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나는 불안할 때 논어를 읽는다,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논어를 다룬 책들이 베스트셀러 상당에 위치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번에 우리 살펴봤던 나이 50에 논어를 읽는다 그런 책도 있었고, 이번에 불안할 때 논어를 읽는다. 그런데 논어에 대해서 인기가 높아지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50대의 방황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40대, 50대 때 조기 퇴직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 다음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래서 50에 논어를 읽어보자, 그런 측면. 그리고 이 책은 불안이 아무래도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불안할 때 논어를 읽는다. 그러니까 우리 존재, 인간 존재는 누구나 불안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존재론적 불안도 그렇고 어떤 삶의 구체적인 형태에 있어서의 불안, 불안이 두려움으로 증폭이 되고, 이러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또 이 책을 많이 찾게 되지 않을까. 제목만 딱 봤을 때 불안할 때 논어를 읽으면 뭔가 해결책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물론 그런 측면에서 이 책은 어느 정도 효용성이 있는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저자의 삶이라는 그런 사례를 통해서 저자가 불안할 때 어떻게 논어를 통해서 불안을 극복했는가, 그런 이야기가 참고사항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저자가 논어로 어떻게 불안을 극복했는가 그런 사례 살펴보고, 또 하나는 이 책을 읽다 보니까 논어의 첫 구절 있죠. 학이편. 학이편에 대해서 개인적인 인사이트가 떠오른 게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논어로 어떻게 불안을 극복했는가 이야기가 되겠죠. 이 저자가 학창시절에 여튼 열심히 공부도 하고 학사 학위를 받고 큰 규모의 방송국에 입사를 한 거예요. 공영 방송국에 입사를 했는데 이 큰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자기가 열심히 노력한 그 부분에 대해서 결과를 얻지 못하면, 그러니까 결실을 맺지 못하면 깊은 무기력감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방송국에서 막 혼신을 다해서 프로그램을 제작을 했는데 언제 방영될지 알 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상사들이 관심도 갖지 않고, 그러니까 조직 내에서 나의 존재는 무엇란 말인가 인정을 받지 못하는 그런 실망감, 이런 무기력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제작을 한 게 방영이 되지 못하니까 또 많은 일들을 맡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정급의 회사는 아니었나 봐요. 그러니까 월 절반 정도, 2주일 정도 일을 하게 되었고, 그만큼 이제 수입이 낮아지고, 중국도 대도시는 주거 비용이 비싸잖아요.
막 비싼 주거 비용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낮은 수입으로. 그러니까 생계에 대해서 막 불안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 불안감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됩니까? 깊은 두려움으로 바뀌는 거죠. 불안감이 두려움으로 바뀌고 종착역이 있죠. 뭡니까? 내가 무능하다는 자기 비하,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독버섯처럼 번지게 되는 거죠. 마음 깊숙이 우울감의 그런 수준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것 같아요. 내가 하는 일들이 막 다 잘 되고 인정받고 돈도 많이 벌고 뭐 이러한 분들이라면 동의가 안 되겠지만 우리 대부분이 또 그렇지 못하잖아요. 인생의 일정한 시기는 뭘 해도 안 되고 인정도 못 받고 수입도 낮고 이 직업을 언제 잃을지 알 수도 없고 생계에 대한 불안감, 가족 부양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것들이 두려움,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나만 무능하구나, 이런 생각들이 막 독버섯처럼 번지고 그러면서 자기 비하, 우울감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 시점에 저자가 우연히 논어를 떠올리게 됐어요. 그리고 한 달에 2주밖에 일을 안 하는데 이참에 독서나 열심히 하자 생각을 바꾸고 논어를 이제 열심히 독파를 해나갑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논어의 내용을 통해서 저자가 이제 불안을 극복하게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 자, 군자는 도를 도모하지 먹을 것을 도모하지 않는다. 생계에 대한 불안감. 뭐야? 군자는 먹을 걸 도모하지 않는구만. 거기에 대해서 불안할 필요가 없네. 또 도를 걱정하지 가난을 걱정하지 않는다. 가난해서 자기 비하하고 창피하고 그랬는데, 아, 군자는 그게 아니구나. 가난을 걱정하지 않게 이렇게 단련을 해나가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걸 걱정하지 말고 내가 다른 사람을 알아주지 않는 걸 걱정해야 된다. 인정 욕구. 누구나 마음속에 막 인정 욕구가 꿈틀꿈틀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또 이런 걸로 극복을 하게 됩니다. 논어의 여러 구절을 읽으면서 이 고전의 보편성, 그러니까 인간의 삶이라는 것의 어떤 보편성을 느끼게 된 거예요. 아, 내가 겪고 있는 이런 고통과 근심을 공자도 겪었구만. 그리고 나의 문제들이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겪어오고 있는, 지금도 겪고 있는 그런 보편적인 문제였구만. 그리고 그 강도가 어떻습니까? 지금 나는 집세, 걱정 이런 것들 뿐인데 춘추전국시대는 어때요? 그냥 잘못하면 생사가 걸려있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오히려 나보다 더 극심한 고통과 근심을 겪었겠구나, 그 시대 사람들은. 그래서 공자와 어떤 일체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나도 그 시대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그 시대 사람의 생각으로 오늘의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강해진 거죠. 그 과정에서 이제 심지어 방송국 사표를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불안을 없앤 게 아니라 에너지가 그냥 빵빵 찬 거예요. 방송국 사표를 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조함이나 불안감에 휩싸이지 않게 되었다는 거야.
또 자기가 기존부터 갖고 있던 여러 아이디어들을 또 사업으로 성공시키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거죠. 사표를 내고 또 자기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도움을 얻은 논어의 구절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진정한 삶을 산다는 것, 그 순간을 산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군자는 급작스러운 상황에서도 반드시 어지러야 되고 공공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어지러야 한다. 비록 내가 공공하지만 공공한 상황일수록 더욱더 내가 현명해야 된다. 이런 거죠. 이게 이제 머릿말에 있는 저자의 삶의 스토리인데, 구체적인 삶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힘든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이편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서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리는데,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저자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이 학이편에 배우고 제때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렇게 질문으로 되어 있잖아요. 왜 이걸 질문으로 했을까? 그냥 배우고 제때 익히면 즐겁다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근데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렇게 물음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순자에서 읽은 그 공자의 그 에피소드 편이 생각이 나서 같이 얽혀봤는데, 이 학이편이라는 거는 어떠한 질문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공자가 대답을 하는 그런 형식이 아니었는가. 순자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공자가 이제 천하를 주유를 하잖아요. 다니면서 등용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공자의 별명이 이제 상갓집 개다. 그러니까 주인이 죽어버린 그런 개 신세다. 무슨 얘기냐면 등용이 안 되는 거예요. 어딜 가도. 그러니까 이제 상갓집 개가 되는 건데, 그 천하를 주유하는 과정에서 고생도 무지막지하게 하는 거죠. 먹을 게 없어서 막 굶주리고, 그런 상황을 공자의 제자인 자로는 좀 나이도 좀 있고 약간 건달 출신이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공자한테도 할 말은 다 하고 그런 스타일인데, 공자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 덕을 쌓고 의를 쌓고 공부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그렇게 했는데, 스승님은 어찌해서 이렇게 등용도 못 되고 거리에서 이렇게 굶주림에 시달리는 그런 신세가 된 것입니까? 이렇게 물은 거죠. 공자가 막 울그락불그락 하는 거죠. 그 내용을 보면 그런 게 연상이 돼요. 공자가 자로에게 네가 잘 모르니 내가 알려주마. 그러니까 지혜가 있고 간언을 잘하는 자라에서 반드시 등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학문이 넓고 생각이 깊다고 해서 반드시 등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학문도 하고 생각도 깊고 지혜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이 반드시 등용되는 건 아니다. 때를 만나지 못하면 이렇게 고생할 수도 있다. 그리고 그 때를 만나지 못한 사례들을 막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학문이라는 게 꼭 등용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궁할 때도 어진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군자의 상태, 그걸 위해서 학문을 하는 것이다. 반드시 등용되는 건 아니고, 그리고 평소에 이제 곤경을 당해서 그로 인해서 잘된 사람들, 그런 사례를 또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자로야, 들어보아라. 그들이 곤궁을 겪었기 때문에 천하의 패자가 되고 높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러한 곤궁도 그러한 과정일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이제 학이편하고 연결할 때 학이편 전에 이러한 질문이 있었을 것 같아요. 제자들이. 자, 스승님, 열심히 학문을 갈고 닦았는데 세상에 나아가 뜻을 펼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질문들. 그거 실패한 인생 아닙니까? 이러한 이제 제자들이 질문이 있는 거죠. 그걸 가정하고 이제 학이편을 읽어보면 또 깨닫는 그런 인사이트가 있는 것 같아요. 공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열심히 준비를 했지만 입신양명을 못해. 세상에 나가서 뜻을 펼치지 못해. 그런다 하더라도 배우고 제때 익히면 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가 먼 곳에서 찾아오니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그러니까 뭐 제자들도 멀리 천하에서 다 찾아오고 하니까 야, 이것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그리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 인정을 못 받고 입신양명을 못했다 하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성내지 않으면 그 또한 군자답지 아니한가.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이 책을 읽으면서 떠올라서 이제 함께 공유해 봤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뭐 논어의 책을 많이 좋아하고 그 중에서 또 좋아하는 문구들 따로 정리해서 자주 읽어보고 하는데, 특히나 이 학이편에 대해서 우리가 뭐 제대로 이해를 한다면 삶을 살아가는데 꼭 불안만 없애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큰 도움을 얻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